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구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실수들을 많이 하죠. 그리고 죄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 죄를 뉘우치고 다시 그런 죄를 짓지 않은 것이 너무나 중요하죠. 또한 그 죄를 뒤로하고 이제는 경건한 삶으로 어, 인생을 살아가고 하는 것들이 또한 중요할 것입니다. 오늘 여호사밧 왕을 통하여서 바로 우리가 이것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그제 살펴보았던 십팔 장에서 길르앗 라못 전투를 하고 나서 그는 많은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듯이 아합 왕과 연합하여 길르앗 라못 전투에 나가는데 아합 왕은 사병 복장을 하였고 여호사밧은 왕의 복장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병의 옷을 입었던 그 아합 왕의 갑옷의 솔기에 화살이 날라와 죽었던 장면을 통하여서 이 일이 굉장히 큰 충격이 다가왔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찰하심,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위대하심, 이 모든 것들을 느꼈을 것이에요. 아, 그리고 인간으로서는 굉장히 큰 슬픔에 빠져 있을 것이었습니다. 어, 정략적으로 사돈이었던 왕이 죽고 전쟁에서도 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을 치른 후에 그는 죄를 깨닫고 마음을 돌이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한 죄를 회개했을 것입니다. 또 하나 십구 장 일 절과 이 절 삼 절에 보면 전장에서 돌아오는 이 여호사밧 왕을 예후 선지자가 꾸지람을 하고 있었어요. 자, 이 얼마나 끔찍한 이 전장을 치르고 오는데 선지자 또한 왕을 꾸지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왕은 마음을 불편하거나 화를 내지 않고 그 말을 겸허히 받습니다. 그리고 개혁을 단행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여호사밧이 많은 왕들과 다른 참 훌륭한 점이었습니다. 어, 그의 아버지 왕 때도 비슷한 사건이 하나 일어났죠. 그것이 바로 아사 왕의 통치 기간에 아람 왕을 끌어들이는 것을 선지자 하나니가 그것을 책망하게 되죠. 여러분, 이 선지자 하나니는 오늘 그 여호사밧을 꾸지람하였던 예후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니가 꾸지람을 하니까 아람 왕을 끌어들인 것에 대한 지적을 하니까 여러분 아사왕이 어떻게 했죠? 화를 내고 그를 옥에 가두었던 역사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자, 이렇듯 여호사밧은 죄를 지을 수도 있었고 또 실수한 그런 전장의 상황 속에서 다시금 회개하고 일어서는 이러한 그 선왕다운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받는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가 진정으로 돌이켰음을 알 수 있는 구절과 또 어떻게 이것을 개혁을 단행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자, 왕의 개혁뿐만이 아니라 이 왕이 깨달은 것은 왕의 왕의 내각에서만 개혁이 아니라 저 밑에 풀뿌리까지 백성들께까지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하실 단어가 여기 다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사 절 초반절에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이게 지금 다시라는 단어가 이제 뒤에 단어와 연결이 되는데요. 이게 슈브라고 하는 단어, 히브리 단어에 여러분들이 가끔 들었던 단어 있지 않습니까? 유턴하는 거, 유턴하는 거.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았는데 유턴하여 이제 지금까지 했던 삶들을 다시 정리하고 이제 개혁을 단행하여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까지, 이게 전체 나라를 구역을 어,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왕이 직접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 율법으로 그를 깨우치고 돌아오게 하였다. 여러분, 이것이 여호사밧의 철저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실천적인 왕의 개혁이 참 높이 살만한 것이죠. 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이제 백성들의 삶까지 저 밑바닥까지 말씀으로 개혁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매주일 말씀을 듣고 혹은 아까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밑바닥까지 풀뿌리까지 정확하게 개혁하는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개혁을 단행하는 것이 사법부의 개혁인데요. 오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웠다. 이것은 지방의 재판관을 이야기합니다. 재판관을 세우는데 곳곳에 군데군데에 재판관을 세우죠. 왜 이렇게 신경을 씁니까? 여러 하나님 말씀으로 깨웠는데 이 백성들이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어디다 호소할 데가 없죠. 그래서 가까운 재판관에 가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재판을 받고 심사를 받고 평가를 받아서 올바르게 살아갈 때에 가까이 재판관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들에게 참 저 밑바닥까지 개혁을 단행하는 여호사밧의 놀라운 지혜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재판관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여기 남유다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율법은, 법은 곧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었죠. 그래서 조금 이 세상의 재판관은 다른 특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육 절 말씀인데요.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재판관에게 부탁하는 내용이 뭡니까? 사람을 위하여 재판하지 말라는 것이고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의 말씀에 기준하여 살펴 재판해야 한다. 이것이 굉장한 중요한 원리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을, 하나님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또 여호와의 율법을 염두에 두고 그런 양심이 살아있다면 그 판단의 근거가 율법 체계라고 하면 믿을 만한 것이죠. 그래서 공의로 심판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사법부의 개혁이 꼭 단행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어, 악한, 억울한 가난한 자를 위한 것이 무림한 재판이고 돈이 있고 힘 있는 자를 위해 구분 판결을 한다면 그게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양심들이 살아나고 공의와 정의가 살아날 수 있도록 한국 나라의 사법부의 개혁을 위해서 여러분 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러한 사법부의 개혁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자, 칠 절 이하의 말씀 보십시다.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예, 사람을 두려워하면 이 땅의 정의와 공의가 이룰 수 없어요. 그래서 사법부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말씀으로 돌아간다면 진정한 정의와 공의가 행해질 것이다. 하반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하나님만이 정의롭고 하나님만이 불의함도 없고 하나님만이 치우침도 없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신 하나님을 근거하여 기준이 될 때 이 모든 개혁이 가능하다는 이유입니다. 계속해서 이 개혁을 단행하는데요. 팔 절 이하에 보면 중앙재판소를 설립을 합니다. 오늘날로 하면 고등재판소지요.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자, 중앙에서도 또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이곳에서 다루었겠죠. 자, 그런데 구 절 말씀 보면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자, 이것이 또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이것은 이때 당시에 재판관에게 있어야 할 자질과 기준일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바로 기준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했죠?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세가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좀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선한 왕으로 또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삼 대 왕으로 추앙받는 이유가 뭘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사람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죄를 지을 수도 있죠. 그러나 이 여호사밧 왕이 자기가 죄를 지었을 때 다시 뉘우치고 회개하여 슈브, 돌이켜서 왕의 위치로서 개혁을 단행한다는 것이, 이것이 높이 평가할 것이고요. 선지자 예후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튕겨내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마음에 받아 다시금 개혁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었다는 것, 이것이 놀랍게 평가할 장점인 것입니다. 여러분, 참 재밌는 것은 이 여호사밧의 이름은 여호와 샤파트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인데요. 이 샤파트라고 하는 단어는 심판이라는 단어입니다. 재판, 즉 여호와께서 재판하신다. 여호사밧이 평생을 아마 자기 이름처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재판하시는 것이 가장 선하고 아름다웠기 때문에 아마 일평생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았지 않았나. 여호와께서 심판하시고 우리의 재판관이 되신다. 그리하여 진정한 개혁을 할 수 있다 믿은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왕으로서 이제는 지방과 중앙에 재판관을 세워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답게 선택하고 판단했는지, 그들의 억울한 송사들을 다루어 백성들의 풀뿌리까지 신경 쓰고 마음을 썼던 여호사밧 왕과 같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받을 때에 여러분 스스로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대한 관계된 사람들, 그리고 여러분 삶의 밑바닥에 있는 삶의 행위까지, 습관까지도 개혁되는 놀라운 이 시간 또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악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의 위치에 있을지라도 실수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만은 오늘 여호사밧처럼 주의 말씀에 뉘우치고 돌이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또 주님이 주신 지혜로 재판관을 설립하여 백성들의 억울함을 다스렸던 것처럼 우리들이 그러한 지혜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 밑바닥까지 풀뿌리까지 개혁을 단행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 아침 다시 역대하 이십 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